1597년의 하늘, 정유재란의 먹구름 아래 조선의 바다는 또다시 흔들리고 누군가의 거짓 속삭임이 한 장수의 운명을 시험하기 시작했다. 왜군 12만 다시 조선을 삼키려 들던 해, 이중첩자 요시다가 카토 기요사마의 부산포 상륙일을 은밀히 건네왔다. 선조는 거짓 정보에 속아 이순신에게 명령했다. 즉시 부산을 공격하라. 하지만 장군은 고민하고 주저했다. 거짓이 뒤섞인 첩보, 속아서 백성의 피를 함부로 흘릴 수 없다. 그의 판단은 신중했다. 그러나 조정은 그의 신중함을 불충의 그림자로 왜곡하고 모함했다. 윤두수는 상소를 올렸다. 이순신이 임금을 능멸했습니다. 전라병마절도사 원균도 나섰다. 저라면 당연히 부산을 공격했을 것입니다.
이순신을 경계하던 자들의 모함 속에 선조는 명령했다. 전투가 끝나는 틈을 타서 그를 잡아오라. 백의종군.
그의 앞에 놓인 어두운 그림자의 덫. 그러나 나라와 백성을 사랑하는 그의 신념은 임금의 명령 앞에서도 흔들리지 않았다.
1597년 3월 4일 이순신은 안양 의금부로 압송됐고, 조정은 그에게 가혹한 신문을 퍼부었다. 선조는 말했다. 불충은 죽어 마땅한 죄다. 그 말이 가혹한 형벌이 되어 장군의 몸을 찢어놓았다. 그러나 그에게 한 줄기 빛, 우의정 정탁에 거듭된 구명상소가 조선의 운명을 다시 한번 살렸다. 임금의 은혜를 베풀어 죽이지는 마소서. 조선에는 아직 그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명령이 내려졌다. 권율 휘하에서 백의 종군하라.
4월 1일
그는 모진 고문으로 망가진 몸을 이끌고 의금부에서 풀려나고 백의 한 벌만 걸친 채 외로이 종군길에 나섰다.
4월 13일 아산으로 내려오던 길에 그는 가장 슬픈 소식을 듣는다.
80세에 병든 노모 아들의 마지막을 보려고 여수에서 나룻배를 타고 오던 중 배 위에서 눈을 감으셨단다. 그는 무너졌다. 가슴이 찢어지고 비가 쏟아졌다. 소리내어 울부짖었다. 죽기를 기다릴 뿐이었다.
백의의 길 위에서 장군은 악몽에 시달리며 수없이 울었다.
아산에서 장례를 치른 뒤 어머니를 가슴에 묻고 아픔을 삼킨 채 이 나라와 백성을 위해 그는 다시 길을 떠나 합천에서 권율을 그 길 위에서 장군의 발걸음을 멈추게 한 소식,
하늘을 찢는 듯한 참담한 비보, 칠천량 해전의 패전.
새벽 기습 속에 판옥선 100여 척이 불타 사라지고 거북선마저 바닷속 어둠에 잠겼다. 원균이었기 수많은 장수들이 전사했고 조선 수군은 거의 전멸했다. 절망의 하늘 아래 장군은 또다시 가슴을 치며 울부짖었다.
8월 3일 조선의 운명을 다시 걸기 위해
선조는 무거운 명을 내렸다. 과인이 무슨 할 말이 있으리요.
다시 이순신을 상도수군 통제사로 임명하라.
백의 장수가 돌아왔다. 굴욕을 딛고 조선을 다시 일으키기 위해. 선조는 말했다.
수군이 미약하니
육지로 나가 합세하여 싸우라.
그러나 장군은 단호하게 대답했다.
그 목소리는 조용했으나 바다를 가르는 칼날처럼 단단했다.
신에게라, 신에게라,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습니다.
그 한마디는 죽어가던 조선 수군의 심장에 다시 불꽃을 일으켰다. 절망의 바다 위에 희망의 깃발이 다시 펄럭였다.
백에는 굴욕의 옷이 아니었다.
백성을 살리고 나라를 지키겠다는
순결한 맹세의 옷이었다.
억울함을 삼키고 피와 눈물을 가슴 깊숙이 묻고
오직 백성을 위해 걸어간 그 길.
이순신, 나라를 다시 살린 불멸의 이름이여. 조용한 파도 소리 위에 장군의 목소리가 새벽처럼 스며든다. 나라가 나를 버릴지라도 나는 백성을 버리지 않을 것이다. 회개의 길 끝에서 나는 이 12척으로 날아와 백성을 다시 살릴 것이다.
1597년 9월 16일 전라남도 해남과 진도 사이 소용돌이 치는 그 좁은 바다 명량해협 대지를 찢을 듯 일어서는 물결, 한 나라의 운명을 삼키려 한다.
칠천량 패전 이후 공포가 병사들의 가슴을 잠식하고 패배의 그림자는 발목을 붙잡았다.
그러나 장군은 흔들리지 않았다. 흩어진
장조를 다시 모으고 군량과 무기를 수습하며
부서진 조선 수군을 단 하나의 정신으로 다시 세워 올렸다. 명량해협
하루 네 번 물길이 바뀌는 곳, 한 번 흐르면 거슬러 오르기 힘든 자연이 만든 칼날 같은 협곡, 바로 이곳에서 장군의 전략은 칼끝처럼 빛나기 시작했다. 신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에게는
아직 12척의 배가 남아있사옵니다. 미천한 신이 아직 죽지 아니하였사오니 적이 감히 우리를 업신여기지 못할 것입니다. 선조에게 올린 그 결에 명량의 파도는 표효하고 하늘이 감동했다. 왜군은 명량을 넘어 서해로 직진할 계획을 세우고
133척의 함대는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왔다.
하지만 조선군은 오직 장군의 배만 전진하고 뒤따르던 배들은 눈치만 보며 두려움에 떨고 있었다. 그때
벼락 같은 장군의 호령.
아니야, 군법에 죽고 싶으냐. 그리고 다시 울린 장군의 결의.
죽고자 하면 살 것이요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
바로 그 순간 명량의 옆에 물살이 바뀌었다. 하루 4번 흐르는 바다의 숨결,
짧은 전환의 틈에
역류를 탄 왜군의 대선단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배들이 서로 뒤엉켜 흔들리기 시작했다.
장군은
그 단 한 번의 기회를 놓치지 않았다.
북을 울려라, 함성을 질러라,
조선의 피가 살아있는 모든 자들아.
12척의 배가
133척을 향해 돌진하며 포와 화살을 폭풍처럼 쏟아냈다. 포성이 산을 울리고 화살은 비처럼 쏟아지며 왜군의 함선들은 물결 아래로 무너져갔다. 명량의 파도는 조선을 품었고
적의 심장을 찢어버렸다.
왜선의 선두가 무너지고 대오가 뒤엉켜 흔들리며 패주하기 시작했다. 보급로를 잃을 것이라는 공포에 충청도 직산을 넘지 못하고 순천과 울산으로 몰려 퇴각했다.
전장을 가르며 번진 함성, 조선은 살아남았다.
명량해전, 정유재란의 운명을 뒤집은 기적의 승리.
명예전, 대전사의 길이 남을 전투,
죽음을 각오했기에 삶을 되찾은 전투.
명량해전,
조선과 백성을 다시 살린 불멸의 승리. 이순신 12척의 기적을 세운 장군, 조선의 마지막 방패, 꺼지지 않는 영웅.
전투가 끝난 후 장군은 고요히
말했다.
이것은 참으로 전행이다.
이것은 참으로 전행이다.